안녕하세요. 대왕원숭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하나 어, 찍으려고 하는데요. 뭐 다른 영상이 아니고 이번에 투표 있잖아요. 대표자 뽑는 투표. 요것 때문에 제가 어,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요 투표를 하려면 거버넌스 주화라는 게 필요해요. 근데 거버넌스 주화는 여기 주화 예치, 여기 보시면 이미르 주화, 이미르 주화를 예치하면 일 퍼센트, 예치한 거에 일 퍼센트만큼 줘요. 근데 최소 단위가 백 개를 예치해야 되고 한 시간마다 어, 받는 거라서 이미르 주화가 있으시면 이제 뭐 백 개 이상 예치해서 시간당 일 퍼센트, 그러니까 한 개죠. 백 개 예치하면 천 개 하면 열 개 이렇게 받으셔서 거버넌스 주화라는 거 줘요. 근데 이게 어떤 거냐? 투표 있죠. 투표하는데 보면 이렇게 투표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거버넌스 주화로. 뭐 대, 대표자 혜택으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피브이피 이런 거나 뭐 전설 동반자 찰 수 있고 이런 특혜들이 있고, 챔피언 혜택, 이건 이, 삼, 이, 일 위가 대표자고요. 이, 삼 위로 뽑히시는 분 챔피언 혜택인데 이런 혜택들이 있습니다. 투표를 하시면 한 번 할 때마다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거버넌스 주화 스물다섯 개 이상 보유해야 한 번 투표에 스물다섯 개고, 그리고 보상으로는 총 삼십 회를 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중급 재물의 주문서, 뭐 중급 행운의 주문서, 중급 경험의 주문서, 그다음에 뭐 하급 보른, 디시르 카드, 발키리 카드, 뭐 정신숙련서, 기술숙련서, 뭐 고귀한 스토리덱 이거 하나 주네요. 어, 이런 것도. 중급 강화 보조제. 중급 강화 보조제가 뭐냐면 오 퍼센트 감소시켜 주는 거. 요거 하나랑 요거 성공도 줍니다. 이 퍼센트. 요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요거 영웅증표인데 이게 뭐냐? 이렇게 영웅무기 만드는 재료예요. 이거 하나 그냥 찍어 볼게요. 자, 이 육백 개 들어갑니다. 근데 삼십 회 투표를 다 하면 보상이 삼십 회예요. 투표는 무제한할 수 있지만 보상은 삼십 회가 끝, 끝입니다. 이게 스물다섯 개를 이제 한 투표 일주일에 한 번 받으면 한 달에 그러면 백 개겠죠. 그러면 총 오 주 있는 때도 있고 사 주가 있는 때도 있잖아요. 한 달이. 그럼 보통 한 다섯 달은 걸린다고 봐야 돼요. 영템. 그래서 혹시나 이 영템 때문에 만드시는 분들은, 투표를 하시는 분들은 삼십 회 보상까지밖에 안 주기 때문에 까지만 하셔야 되는 거고, 만약에 나는 그게 아니다, 우리 뭐 클랜원들이나 내가 좋아하는 분을 위해서 투표를 계속 하시겠다, 그런 분들은 뭐 투표를 뭐 무제한으로 하시면 되는 거고, 거버넌스 주화가 있다는 가정하에. 그리고 아까 거버넌스 주화는 이미르 주화를 예치해서도 받을 수 있지만 월드골에서 가시면 주화, 주화 및 재료 팔아요. 거버넌스 주화를. 지금은 좀 많이 올라갔네요. 원래 영 점 사였거든요, 한 개당. 그래서 요거를 사서 투표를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투표를 하셔서 꼭 그 뭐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요 삼십 회 보상 있잖아요. 그거는 어 꼭 그 받으셨으면 좋겠네요. 그러니까 뭐 영웅의 증표가 아니더라도 뭐 밑에 강화보조제 이것 때문에라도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. 뭐 영템이야 뭐 몇 달 걸리니까 그렇다 치지만 강화보조제가 마음에 들어서 어쨌든 이렇게 투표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즐거운 일을 하시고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들 하십시오.